오늘도 이 말씀을 어, 가지고 어, 유월절 양이신 예수님의 준비라는 말씀을 나눕니다. 유월절 양이신 예수님의 준비. 어, 오늘도 이 본문은 우리 매일 큐티, 어, 매일 성경 큐티 오늘 토요일 본문입니다. 어, 유월절 양이신 예수님의 준비인데요. 음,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대로 어, 이스라엘 절기가 어, 그 절기 중에 가장 큰 절기가 유월절이죠. Passover. 어, 히브리어로는 파사크라 그래요. 파사크. 어, 건너가다 이런 뜻이죠. 어, 우리 어, 출애굽하는 그날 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신 어린 양을 잡게 하셔서 그 어린 양을 피를 문설주에 발라서 어, 애굽의 모든 장자들은 죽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의 장자들은 구원하시는 그 구원의 어, 은혜를 우리는 유월절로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키고 있고 우리도 그 유월절의 의미를 잘 압니다. 어, 그러니까 결국은 이 유월절 전통, 이 절기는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오늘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구원받은 우리에게도 동일한 그런 은혜 절기인 거죠. 어떻게 보면 이제 이 사순절을 이제 어, 막바지를 향해서 가고 있는데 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죽으신 성금요일이가 이제 다음 주 금요일이죠. 그리고 이제 주일이 부활절인데 어, 이 유월절 양은 우리 이제 출애굽기를 보면 우리 출애굽기 한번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인데요. 출애굽기 십이 장 일 절부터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일 절 여기 보시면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세와 아론에게 일러 말씀하시되 이 달을 너희에게 달의 시작 곧 해의 첫 달이 되게 하고 너희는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달 열흘에 너희 각자가 어린 양을 잡을지니. 어린 양을 잡는 거예요. 각 가족대로 그 식구를 위하여 어린 양을 취하되 그 어린 양에 대하여 식구가 너무 적으면 그 집의 이웃과 함께 사람 수를 따라서 하나를 잡고 각 사람이 먹을 수 있는 분량에 따라서 너희 어린 양을 계산할 것이며. 그리고 더 중요한 게 이제 나오죠. 너희 어린 양은 흠없고 일 년 된 수컷으로 하되 양이나 염소 중에서 취하고 이달 열한 나흔 날까지 간직하였다가 해가 질 때에 이스라엘 회중이 그 양을 잡고 그 피를 양을 먹을 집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그 밤에 그 고기를 불에 구워 무교병과 쓴나물과 아울러 먹되 날것으로, 날것으로나 물에 삶아서 먹지 말고 머리와 다리와 내장을 다 불에 구워 먹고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며 아침까지 남은 것은 곧 불사르라. 너희는 그것을 이렇게 먹을지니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 이것이 여호와의 유월절이니라. 내가 그 밤에 애굽 땅에 두루 다니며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을 다 치고 애굽의 모든 신을 내가 심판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라. 여기에 넘어가리라. 이게 Passover예요. 넘어가리라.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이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대로 대대로 지킬지니라. 아멘. 그러니까 여기서 이 출애굽 십이 장에서 중요한 건 뭐죠? 어린 양이에요. 어린 양. 어린 양인데 흠없는, 흠없는 어린 양을 잡는 거예요. 그리고 그 어린 양을 잡아서 피를 그 거기서 어, 이 유월절 음식을 먹을 그 집의 문지방에 바르는 거죠. 그리고 그 집의 문지방에 피를 바른 집은 아까 십삼 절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 애굽의 모든 사람의 어, 첫 것, 아, 그게 사람이든 동물이든 다 첫 것을 심판하시는데, 그러나 그 피를 볼 때는 내가 그것이 표적이 되어서 그 피가 그 집은 넘어가리라. 그 피를 보고 어, 재앙이 넘어가리라. Passover인 거예요. 그리고 이 절기는 영원히 지킬 규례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 출애굽 십이 장과 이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은 같은 맥락에서 우리가 보는 거죠. 자, 예수님이 이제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어요. 내일이 우리 종려주일이죠. 어, 이제 예수님께서 어, 예수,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실 때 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그동안 행하셨던 그 모든 기적들과 표적들을 볼 때, 아, 저분이 우리를 구원해 주실 메시아인 것 같긴 하다. 그래서 환영한 거죠. 다윗의 아들의, 어, 후, 어, 아들로 오시는 시, 어, 호산나 호산나 하더라. 그러면서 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예수님을 환영했단 말이죠. 그게 이제 내일 우리 종려주일인데, 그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오셔서 이스라엘 백, 이, 이 제자들과 이제, 어, 유월절을 지키시려고 하는 거죠. 그런데 이제 예수님은 아직 성에 들어오진 않으, 않으신 상태인데 제자들에게 미리 유월절 음식을 준비하도록 그렇게 명령하시고 제자들이 가서 그 장소를 예비하는 거죠. 어, 그런데 이제 이 유월절 음식은, 어, 이 유대법에 따르면, 어, 성내 안에서 이 예루살렘 이, 이 성 그 디스트릭트 안에서만 먹게 돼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제 그 밖에 계셨다가, 어, 성내, 어, 제자들을 보내서 그 성내 안에 있는 어떤 집을 지금 찾으신 거죠. 자, 그럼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어, 어떤 교훈을 우리에게 주실까? 십이 절에 보면 첫 번째 뭐냐면 완벽한 시간이라는 거예요. 완벽한 perfect time, timing. 무교절의 첫날, 곧 유월절 양 잡는 날에, 그날이 뭐냐면 지금 우리가 출애굽기 십이 장에서 읽었었던 그날, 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해 주신 날 어린 양을 잡았잖아요. 그런데 지금 십이 절에 보면 무교절의 첫날, 그 유월절 양 잡는 날, 그 그날. 그러니까 이 완벽한 타이밍에 주님께서 이 유월절 음식을 먹기 위해서 준비하고 계셨다. 예수님은 이 유월절 어린 양으로, 어, 오신 것을 본인이 아셨던 거죠. 그리고 그 어린 양으로 이제 죽으실 것을 준비하기 위해서 완벽한 타이밍에 제자들과 어린 양 이 유월절 음식을 함께 먹으면서 자신이 어린 양임을 제자들에게 보이시고 계시는 거예요. 완벽한 하나님의 예언의 성취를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건 이 타이밍은 우리 인생을 살아가면서 제가 가끔 말씀을 드렸지만 이 시간이라고 하는 개념이 성경에는 어, 특별히 이제 신약 성경 때는 두 가지 개념이 있었어요. 하나는 크로노스, 또 하나는 카이로스인데, 이 크로노스는 그냥 흘러가는 시간이죠. 또 오늘이 뭐 이십이 일이면 내일은 이십삼 일이고 그 다음 날이 이십사 일인 거예요. 그냥 시간인데요. 카이로스라고 하는 시간은 그 흘러가는 시간에 특별한 의미가 부여된 시간이에요. 또 어떤 예를 들면 우리가 생일이다. 그러면 그 생일은 일반 캘린더에 있는 날과는 우리에게 또는 그 생일을 당한 자에게 또는 우리 식구들에게 그 날은 의미가 있는 날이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런 시간은 카이로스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어린 양으로 준비되어지는 그 시간들은 다 크로노스가 아니고 카이로스의 시간이에요. 의미가 담겨 있는 시간, 의미가 차 있는, 꽉 차 있는 그런 시간이에요. 그래서 바울도 갈라디아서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우리 갈라디아서 하나 더 찾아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사 절.
갈라디아서 사 장 사 절에 보면 이렇게 바울이 얘기합니다. 때가 참에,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자, 그런데 여기서 때라고 하는 말에는 헬라어 아까 말한 크로노스가 쓰였어요. 그러나 여기서 그 다음에 때가 찼다라고 하는 게 이게 그냥 때가 아니라 때가 충만하게 찼기 때문에 이것은 카이로스의 의미를 가진 시간인 거예요. 자, 그러니까 오늘 무교절의 첫날, 곧 유월절 양 잡는 날에 예수님은 이 어린 양이신 자신을 제자들에게 보여주시면서 제자들과 함께 이 무교절 음식을 먹기 위해서 그 딱 정확한 날에 주님께서 지금 제자들에게 명해서 그 음식을 먹을 장소를 준비하도록 하셨다. 어, 예수님의 구원의 그 일은 또 우리를 오늘도 개입하셔서 우리를 도우시는 그 모든 일들은 주님께서 다 아시는 시간 내에서 우리가 은혜를 경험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 완벽한 시간에 주님을 보내신 것처럼 오늘 이 땅에 우리가 사는 동안에 우리는 우리의 삶에 닥치는 어떤 시간들이나 어떤 이런 것들이 아, 왜 이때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 이런 수많은 궁금증이 있지만 그 시간은 우리가 믿음을 갖고 사는 자들에게는 그 의미가 충만한 그런 카이로스의 시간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완벽한 시간에 제자들과 함께 음식을 먹었던 것을 준비하신 것들 우리가 보게 됩니다. 두 번째는, 첫 번째는 완벽한 시간이고요. 두 번째는 완벽한 준비예요. 여기 보면 십오 절 보시면 그리하여 자리를 펴고 준비한 큰 다락방을 보이니 거기서 우리를 위하여 준비하라. 준비라고 하는 말을 두 번 나오죠. 그 다음에 십육 절에도 제자들이 나가 성내로 들어가 예수께서 하시던 말씀대로 한다 유월절 음식을 준비하니라. 준비라고 하는 말이 세 번 나오죠. 어, 성경에서 이렇게 준비라고 하는 말, 이 어떤 말이 이렇게 두 번, 세 번 강조되면 어, 중요한 얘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완벽한 시간에 예수님은 완벽한 준비를 하고 계신 거예요. 어떤 준비요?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음식을 먹는. 그래서 결국 이 유월절 음식을 먹는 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지금도 지키고 있는 게 뭐예요? 성찬. 네, 성찬 예식인 거예요. 그러니까 어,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이 마지막 만찬을 하면서 어, 이 의식을 제정하시잖아요. 그래서 주, 이 내가 다시 올 때까지 나를 기념하라. 이 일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신 것은 결국 뭐죠? 어, 이, 이 유월절 음식을 먹는 것이 그냥 뭐 배고파서 먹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의미가 충만한, 그리고 이 제자들에게 분명한 의미를 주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가르치시려고 하는 그 중요한 이 음식을 나누는 시간이었다. 그런데 그거를 대충 하지 않으시고 완벽하게 제자들을 시켜서 준비하신 것을 우리가 봅니다. 자, 그 중에서도 보면 어, 십삼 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제자 중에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성내로 들어가라. 그리하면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자, 이, 이걸 보면 예수님이 다 알고 계시는 거예요. 그죠? 예. 이 물 한 동이를 지고 갈 사람들을, 지금 이 지고 갈 사람을 미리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 자체가 하나님의 말씀의 그 성취인데, 예언의 성취인 것처럼 지금 예수님도 제자들에게 참 아주 짧은 예언과 같은 말씀을 주고 계시는 거죠. 너희가 이렇게 가보면 누군가가 지나갈 텐데 그 사람이 물 한 동이를 지고 갈 거야. 자, 이건 제자들은 경험하지 못한, 어, 그러니까 지금 가서 있을지 없을지 알 수 없는 상태로 지금 가고 있는 거죠. 그러나 예수님은 이미 다 알고 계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셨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고 그 완벽한 준비를 하고 계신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원은 완벽히 준비되어진 우리를 위한 완벽한 구원이신 것을 분명히 오늘 이, 이 말씀을 통해서도 깨닫게 됩니다. 그 구원을 우리에게 주신 것을 다시 한번 찬양하고 감사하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 될 줄 압니다. 세 번째는요, 십육 절에 보면 제자들이 나가 성내로 들어가서 예수께서 하시던 말씀대로, 말씀대로, 이게 뭐예요? 말씀대로 그대로 순종했다는 얘기죠. 그래서 세 번째는 완벽한 순종을 말해요. 예수님의 그 말씀을 그대로 제자들이 순종해요. 그런데 이건 뭐예요? 예수님께서 완벽하게 순종하신 것을 제자들에게 보여주고 계시는 거죠. 자신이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아들이 이 땅에 오셔서 죽으심을 행해야 되는, 십자가에 죽으셔야 하는 그 일을 이 땅에, 그 때문에 이 땅에 오셨는데 그 일을 그대로 순종하셨던 것을 지금 하고 계시는 거거든요. 이제 예루살렘으로 오셔서 죽음을 향해 가시는 그, 그 길 자체가 뭐죠? 순종의 길이에요. 십자가의 길은 순종의 길이에요. 그런데 지금 그 순종의 길을 제자들에게 잠깐 또 보여주고 계시는 거예요. 너 이렇게 너희가 알 수 없지만 그 일을 행해라 했을 때 제자들이 가서 그대로 말씀대로 순종해서 했더니 어떻게 돼요? 분명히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 사람을 만났고 그리고 그 집주인에게 말을 했더니 큰 다락방을 준비해 주셨다는 거죠.
예수님의 이 이야기는 예수님의 순종의 이야기를 우리가 인 것을 분명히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세 가지의 말씀, 완벽한 시간과 완벽한 준비와 그리고 완벽한 순종이 유월절의 의미예요. 그렇다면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에게 어떤 말씀일까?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구원도 주님께서 완벽한 시간에 우리를 구원해 주셨고, 그리고 누군가 아직 구원을 못 받았다면 그 완벽한 하나님의 시간에 그를 향한 그 카이로스의 시간에 구원을 허락하실 줄 믿고, 그리고 그 모든 구원은 온전히 주님께서 준비하신 그 출애굽기 십이 장에 있었던 그 오래전에 출애굽의 그 구원을 주님께서 오셔서 이루시기까지 준비하셨고, 그리고 또 삼 년 동안 와서 준비하셨고, 그리고 십자가를 향한 그 여정을 준비하셨고, 그 준비를 통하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 그리고 그 길은 순종의 길이었다. 그러니까 오늘도 우리가 예수 믿는 것, 어, 준비하는 것은 뭘까요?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 준비하는 마음으로 이 땅에서 사는 거죠. 그리고 그 이 땅에 사는 동안에는 뭐예요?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그 순종의 길을 우리도 따라가는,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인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을 어, 우리가 생각하면서 우리의 시간, 이 주어진 이 시간에 어, 주님의 오심을 다시 한번 준비하며 또 그리고 순종의 삶을 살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